자가 들어오자마자 화방 들고 지뢰. <laughs> 우진아 너 핵 왜 쓰니? 초등학교 다니잖아라고.
이렇게 신상 공개를 해버린다고?
제가 님 아이피 땄거든요.
진짜로? 진짜 땄어?
아, 유희야, 우리 지난번 영상에서 참교육했던 요 잼민이 아직도 게임 중인데?
아, 왜? 어어어. 아, 진짜?
분명 지난 영상에서 참교육 당하고 나서 인성질을 안 하기로 했는데 며칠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 이 잼민이 친구는 변했을까요? 자가 들어오자마자 화방 들고 지뢰. <laughs> 야, 얘 안 바뀐 것 같다? 어? 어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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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관전, 몰래 관전.
오, 여전히 잘하네?
여전히 잘하긴 한데 인성질도 여전한데?
아니, 복수 제대로 한 거 맞아?
아 근데 웃긴 게 심지어 상대방이 백사십구 레벨이야. 어 뭐야, 어어? 심지어 폭도 던져?
우와.
와, 내가 봤을 때 얘 본계정 한 이백 레벨 넘을 것 같거든? 근데 실력이 애매한데 인성질이 너무 많아.
근데 진짜 확실히 무빙이 얘가 잘하긴 한다. 철통방어 뭐야 저거.
철통 방어하고 있어. <laughs> 방패 사기네. 아 여전히 여전히 채팅은 많이 쳐.
아, 말투 마음에 안 듭니다.
여전히 잼민이야. 와, 칼찌.
아니, 복수를 제대로 했어야지. 요즘 잼민이들 그런 거 가지고는 겁도 안 먹어.
이때 당시엔 몰랐습니다. 잠시 후엔 이 잼민이 친구의 초등학교에 대한 댓글부터 컴퓨터 아이피까지 처음에는 상상도 못한 상황들이 생긴다는 걸요. 내가 들어갔어. 야 잼민아, 나 기억하려나? 야 오랜만이다 잼민아. 그 영상 올라오고 나서 며칠 만인가? 아 이런 인연 다시 만나고 싶지 않았는데.
아, 왜 좋은 인연으로 이어가는 거지 이제. 악연인가?
이제 그러면은 미니건을 살포시 들어본다. <laughs>
아니, 와, 무기로 바르네. 아, 진짜 에바. 오, 어머머머. 야.
와 근데 확실히 미니건 들어도 피 많이 날랐어. 아니 개사기.
아, 말투가 지금 어 똑식해.
그러니까 아직도 아직도 이 친구 말투 못 고쳤어.
그러니까.
좀 더 참교육이 필요하다.
빨리 참교육 해주셔야죠. 어머머머. 아니, 잘해.
잡았고. 아니 여기 toxic 잼민이가 한 명이 아닌데? 채팅에서 지금 핵모세도 있고 때도 막 인성질하고. 이 서버 뭐하는 서버야 대체? 정체가 뭐야?
여기 조금 이상한 것 같아. 약간 이런 애들만 모으는 거 아님?
우와!
우와, 카타나 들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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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하! 하지만 이겼지! 자 이제 누가 템빨이지. 너는 아직 참교육이 더 필요할 것 같다. 나 기억하냐 친구야?
해커 아니었잖아요.
아 그 영상 봤구나. 하긴 그게 파급력이 좀 많이 컸어.
아. <laughs>
게임 인기 급상승 사 등까지 갔으니까. 저냐고 물어보잖아요. 아 얘 실친들이 영상에 나온 잼민이 얘냐고 물어보나 보다.
그니까 잘했어야지.
이 잼민이 친구가 마주한테 지난 영상에 복수를 하고 싶다고 해서 일 대일 전용 서버로 이동했습니다. 영상 후반엔 잼민이 친구를 위한 몰래카메라도 준비했는데 이 친구 반응이 진짜 <laughs> 레전드거든요. 야 이걸 스포할 수도 없고 아무튼 아주 재밌을 겁니다. 제가 제안을 하나 하겠습니다. 뭔데요? 솔직히 아직도 실력으로는 본인이 이긴다 생각하죠? 이 친구 내가 봤을 때 무조건 본인이 더 잘한다고 생각할 것 같거든?
<laughs>
그렇게 당하고도 정신 못 차렸을 것 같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제가 <laughs> 이겨요.
레전드 뻔뻔하네. 어.
그러니까 약간 봐줘가지고 그런가? 아직 정신을 못 차렸구나.
확실하게 발라버려야지.
그러면은
이번에 여러 판 해서 한 게임이라도 이기면 어, 영상 내려주고 이 영상도 여기서 끝낼게요.
나 그냥 쟤한테 먼저 오 점 따이잖아? 그러면은 이 영상 여기서 끝낼 거야.
자, 대신 제가 이길 때마다 질문 하나씩 무조건 대답하기.
일 편에서 정말 많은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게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친구가 다니는 초등학교에 대한 댓글이 진짜인가? 두 번째로 마주가 이 친구 아이디를 보고 이름이 정호진이라는 걸 알아냈는데 대체 왜 본인 닉네임을 이렇게 지어놓고 이름을 맞췄다고 놀란 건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요즘 잠이 안 왔거든요. 이제서야 답을 얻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맵은 굉장히 넓고 또 복잡하거든요.
아, 나 이 맵 싫어.
나도 싫어. 근데 하지만 뉴비 친구를 상대할 때는 이거만한 맵이 없지.
<laughs> 어머머머.
자, 여기다가 예측 화염병. 그치, 예측 맞았죠?
와우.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일단 일라 가볍게 승리.
진짜 압도적이긴 하다.
압도적인데 저 친구만 인정을 못하는 거라니까?
아니야, 한창 저럴 나이잖아 지금. 어? 자존감 높을 나이인데.
그래, 내가 너의 자존감 높다라는 걸 뭐라는 게 아니야. 하지만 그때 충분히 참교육을 당했으면서도 아직도 인성질한다? 응, 어쩔 방패?
오.
어쩔 방패? 그리고 나서 수류탄 발사기! 수류탄 발사기! 딸피거든요!
와우.
수류탄 발사기!
와, 피 하나도 안 달았어.
여기서 좀 더럽게 가볼까?
에이, 지금 어? 어린이 상대로.
자, 화염병. 자, flare gun 맞추고 불타올라라.
<laughs>
화염딜로 잡았다. <laughs> 삼 대 영. 일단 삼 대 영. 그냥 불 관련된 무기만 다 들어버려. 화염방사기, flare gun, 화염병 들어버려.
아, 레전드.
현질총 쓰지 말라는데 참고로 flare gun은 현질총 아닙니다.
아, 잼민이 지금 어?
하지만 이건 현질총이지. 아, 까비. 물론 상대가 잼민이라고 해서 방심하면 안 됩니다. 인성질을 할 뿐이지 생각보다 실력은 좋아서 마냥 놀다가는 역전당할 수도 있어요. 자, 카타나로 튕겨내주면서 화염병 던지고, 그럼 얘 여기로 나와야 되죠? 어, 불탈 거야. 어, 뒤에 뭐야? 어.
와우. 와! 이걸 어떻게 쏘냐?
와하! 얼리고, 뭐야, 안 얼었어.
와.
그냥 맞아라. 이거나 먹어라. <laughs> 한 번에 백 데미지 들어가거든.
한 방이야?
약속대로 질문 하나. 어, 그래도 약속은 지키는 친구네. 난 여기에서 응 아니야 하고 나갈 줄 알았거든, 솔직히.
그러니까 완전 무개념 친구는 아니네.
아니야, 영상 살려고 일부러 이러는 걸 수도 있어.
그러면 또 어? 말이 달라지는데.
궁금한 게 왜 본인이 아이디 본명으로 적어놓고 이름 맞췄다고 <laughs> 쫄았어요?
아직 어리잖아.
그러니까 이게 부계정이란 말이야, 이 친구가. 이 친구 본계가 아니야. 아, 아이디를 만들 줄을 몰라, 이 친구? 그래서 대신 만들어준 거구나. 아니 근데 어 그래, 너 재능 있어 솔직히. 아이디도 만들 줄 모르는 나이인데 에프피에스 게임을 저렇게 한다? 프로게이머 해야 돼?
저렇게까지 어린 친구인데 이렇게 마주 형이랑 할 수가 없는데?
사실 이 대답을 어느 정도 예측했는데 바로 다음 질문 답변이 너무 궁금해서 빠르게 한 판 더 이겨야겠습니다. 이번 영상 좋아요 오천 개 넘어가면 마주 본계정 걸고 잼민이 친구랑 계정 삭제빵도 해볼 테니까 궁금하면 좋아요만 딸깍 눌러주세요.
어머.
방패 들어주고 씨포! 씨포! 씨포!
아니, 씨포 진짜 사기템이야, 저거.
<laughs> 자동 폭발이라고 들어봤나 친구야. 솔직히 확실한 실력발과 템빨을 느끼게 해줘야 돼. 그래야지 다시는 이런 짓 안 하지. 얘 지난번에 참교육 당하고도 이러고 있던 거잖아.
아, 근데 한 번 이렇게 눌러줘야지 이제 친구가 예의범절이라는 걸 깨달을 테니까.
그치? 내가 직접 예의를 몸에 새겨주마. 어딨어?
예절주입기, 물리.
<laughs> 예절주입기 물리다. 내 손에 들려있는 예절주입기가 보이냐?
이거나 먹어라!
아하! 얼리고 머리에 타당?
와우.
<laughs> 이 얼음총은 어? 얼린 다음에 샷건 근접해서 두 대 때릴 수가 있거든요. 이 친구 아무것도 못하는 자신한테 좀 무기력감을 느껴야 될 거야. 머리 따당! 오! 반사!
우와.
하지만 내가 이겼어.
우와. 어, 페인트건인가 저거?
어, 페인트 건 현질 무기입니다. <laughs>
현질무기 많은 거 봐라.
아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게 저 친구 입장에서는 원래 여기 노란색만 현질 무기거든? 근데 저 친구는 그냥 이런 일반 무기 들어도 다 현질이라 그래. 카타나 쓸 거냐? 이제 카타나 반사 예측했죠? 타당.
오호.
많이 아프지? 얼려버려. 얼리고 머리?
탕.
머리 한 대 톡.
오늘의 메뉴는 잼민이입니다.
연막탄? 연막탄? 칼찌? 칼찌? 연막탄 아니라서 어딘지 모르겠지? 근데 나도 안 보여.
<laughs>
연막탄 아니라 나도 안 보여. 아, 문제가 나도 안 보임.
찾아보시지.
이 녀석 일로와. 칼찌 칼찌. 그렇지.
이렇게 또 오 대 일로 이겨버렸네.
누가 댓글에 우진아 너 핵 왜 쓰니 송찬초등학교 다니잖아라고.
이렇게 신상 공개를 해버린다고?
근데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몰라.
진짜 양심에 손을 얹고. 자, 학교 이름이 송창이라고 다닌다고 했는데.
사실인가요? 근데 이거는 팩트체크가 현재 안 돼 있는 내용이라 본인한테 한번 물어볼게. 나도 궁금하거든?
아니, 사실이면 진짜 레전드인데.
사실이면 학교 까이는 거잖아. 거기가 어딘데라는데? 진짜로 모름? 보니까 거짓말을 못하거든?
응응.
지난번에 본명 들켰을 때도 반응이 바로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 이 반응이면 진짜 모르는 것 같은데?
그러면 걔가 아닌가 보네.
자, 송찬초등학교 다니는 우진이는 범인이 아니었습니다. 네.
우진이 잘 대해주세요, 여러분.
네, 전국에 나쁜 우진이는 얘밖에 없을 거야 아마. 다 착해. 네, 아니 근데 님이 뭔데 저한테 이래요. 놀림받은 사람이 그러면 모른다고? 아, 그러니까 처음에 인성질 당했던 유이? 여기에서 갑자기 잼민이 친구가 맨 처음에 놀림당한 유이가 복수하면 몰라도 왜 자꾸 저한테 끼어드냐고 하더라고요. 아마도 마주는 실력으로 못 이길 것 같으니까 그나마 뉴비인 유이를 이기고 인성질하려는 것 같은데 여기에서 기가 막힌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님한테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이 친구 약간 기억을 잃어버렸나? 너가 나한테 놀리고 인성질한 자료가 뻔히 남아있는데 유튜브에. 유이가 직접 와서 싸워서 님이 지면 그냥 조용히 살기, 인성질 안 하고 유이, 유이랑 싸워서 이기면 영상을 내달라. 오케이? 아 오케이?
아니, 잠깐, 내 의사는?
유이와 빨리 와라. <laughs>
나 지금 편집해야 돼. 바빠. 안 돼.
아 편집해야 된다고? 잠깐만, 나 그럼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뭔데?
내가 네 아바타를 낄 수 있거든?
어.
내가 네 아바타에다가 닉네임도 너로 바꾼 다음에 대신 유이인 척 게임에서 얘 참교육해버리면은 그러면 재밌지 않을까?
괜찮은데? 쟤 모를 거 아니야.
마주가 닉네임부터 아바타까지 모든 걸 유이처럼 바꾸고 대리 참교육 몰카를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과연 자신보다 못한다고 무시하는 상대에게 졌을 때 잼민이 친구의 반응은 어떨지 벌써 기대되는데요? 제가 곧 데려올게요. 이러고 나서 내가 유이 아바타랑 유이 닉네임으로 바꾸면 되는 거잖아. <laughs> 이게 원래 유이 아바타거든요? 여기에서 내가 지금 로벅스가 있으니까 얘 거 아바타 아이템을 싹 다 구매를 해. 자, 일단 모자 구매 완료했고요. 컨텐츠를 위해서 또 로벅스 이렇게 씁니다, 여러분들. 근데 솔직히 못 참잖아. 이거 몰카 어떻게 참는데?
그니까, 아, 이거 해야지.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어깨 인형까지 작은 것까지 다 살게. 그리고 돌아와서 나 일단 내 아바타를 다 빼. 유이가 돼. <laughs>
아, 저 너무 싫은데요?
왜? 내가 너 아바타 쓰는 게 어때서?
약간 나, 내가 되려면 조건이 있어.
뭔데?
첫 번째, 일단 미소녀여야 돼.
됐다. 와, 완벽해. <laughs> 완벽한 변장을 위해서 닉네임도 똑같이 맞출게요.
아니,
근데 여기에서 유이 오피셜로 바꿔가지고 이거 닉네임 변경까지 확실하게 해버려 그냥.
어. 진짜 철두철미하다, 이 정도면. 인정해줘야 된다, 이거.
이렇게 해도 사실 인게임 레벨이나 연승은 달라지지 않아서 눈치챌 수도 있는데 아바타랑 닉네임이 바뀐 걸로 이 친구가 속아줄까요? 님 이기면 영상 내려준대요? 에, 네, 그렇다던데요?
저 그렇게 말투 toxic 안 toxic한데요? 약간 부드럽게 말씀해주세요.
아, 이거 유이 평소 말투야.
무슨 소리야, 이게.
<laughs> Hi 덤비샘. 제가 먼저 세 판 이기면 사과하셈. 내가 대신 유이인 척 지금 채팅쳐. <laughs>
아, 나 사과 맞는 거야, 이제?
한 판이라도 이기면 영상 내리라 해줄게요. 이 친구가 완벽하게 속은 것 같거든? <laughs> 왜 속았어?
<gasps> 티가 이렇게 나는데 모른다고?
네, 일단은 지금은 기본 무기만 써줄게. 마치 진짜 유이인 것처럼 연기하려고.
비등비등하게 이해해야 될 필요성이 있네.
자, 이렇게 맞추다가 무조건 내가 이기면 안 돼. 유이인 척하기 위해서 좀 지다가 이기다가 지다가 결국에는 아슬아슬하게 한번 이겨봐야겠다. 못 맞추는 척, 못 맞추는 척.
저 저렇게 에임 별로지 않습니다.
유이 실제 에임. 와!
아, 지
<laughs> 완벽한 몰래카메라를 위해서 일부러 비등비등한 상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본인 인성질했던 상대한테 일 점 차이로 진다면 반응 진짜 레전드겠는데요? 아, 일단은 이기긴 했고 어, 유이 몸으로 인성질해.
나이스.
<laughs> 아까비.
이거 킬감 좀 있다.
야, 쟤 물음표 쳤다. 쟤 자기가 알던 유이 에임이 아니라 가지고.
너무 잘해서 그래.
자, 도망가 도망가. 일부러 한 번씩 져볼게. 자, 때리는 척 하다가 못 맞추는 척 하다가
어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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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한 번 더 지고. 근데 인성질은 그 와중에 안 멈추는 게 레전드라니까?
그니까 아, 쟤는 참교육이 안 먹히나? 얘가?
얘 어디 보니? 친구야 뒤야.
쟤도 내 시야랑 비슷하네.
그니까.
저 그니까요? 저기요.
아하, 유이 몸으로 인성질하기. <laughs>
나이스, 나이스.
그래, 아직까지는 이게 실력이라고는 예상 못하고 있어.
우와. 와.
이거 방금 이길 뻔했는데 일부러 약간 에임 틀었어. 매치 포인트 먼저 주고 나서 아슬아슬하게 이기면 이 친구들 진짜 아까워할 것 같거든?
아, 짜증나. 내 스킨으로 저러고 있음.
이제 상대의 매치 포인트, 여기에서 실수로라도 일 점이 따이면 영상 끝납니다. 아슬아슬하면서도 확실하게 이겨야 돼요. 자, 보조무기 타다당 탕탕탕.
와하.
자, 여기서 만약에 지면 지는 거거든?
아, 아, 맞네. 제 에임 따라 하시면 질 텐데.
자, 보조무기로 컷!
우와, 우와, 우와하!
<laughs> 예, 채팅 반응 봐봐. 첫 판 이기긴 했는데 그럼 두 번째 판 어떻게 해볼까, 유이야?
두 번째 판? 아, 두 번째 판부터 약간 현질목을 조금씩 들어보는 게 어때?
아, 이때부터
어, 점점 이제.
매번 뭘로 가? 야, 고스트 라이벌해, 고스트 라이벌. 이제부턴 뒤로 갈수록 유이가 안 쓰던 현질템을 들면서 점점 몰카라는 걸 티내볼 겁니다. 과연, 아, 근데 또 아레나야!
아, 잼민이 진짜.
현질 무기로 참교육하겠습니다.
새총.
새총 좋지. <laughs> 이거 완전 사기 무기거든요.
안 좋은 추억이 있어, 새총에.
자, 이렇게 지뢰를 깔아놓고 그 다음에 저 친구를 유인해볼게요, 여기로.
오. 오호.
자, 살짝만 때리고 살짝만 때리고. 자, 여기서 도망가 이제.
오케이.
자, 와라. 와봐 와봐 친구야. 지뢰 쪽으로 와봐.
아, 쟤는 지뢰가 안 보이나?
어, 상대는 지뢰가 안 보여.
우와, 이거 진짜 기능 좋네, 요즘에.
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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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와라, 와라, 와라.
하다가 펑! 뭐야? 어, 안 밟았어. 아, 까비.
오. 아하.
아, 지뢰 설치해놨는데 얘가 안 왔어.
오호.
안녕 친구야.
<laughs> 와우, 시야 레전드.
딜한다. 레전드시야. 무게 못 써볼까? 무게 못 써볼까? 현질 에바네라는데?
현질에만.
자, 폭탄 하나 맞추고 둘, 어, 안 맞았어.
와우.
셋 맞추고 그 다음에는 그냥 총으로 맞춰버리기.
와우. 점점 압도적으로 눌러줘야지 애가 정신을 차려. 저격소총?
저격소총? 얘 내가 대신하고 있다고는 상상도 못할걸? 와, 아프다.
반피.
자, 반피지만 괜찮습니다.
이기시면 새총으로 인성질 해주시면 안 되나요?
오케이, 좋다 좋다.
오호.
재장전하지? 재장전하면 어떻게 돼?
와하!
재장전하면은, 아, 잠깐만.
아, 또 인성질한다.
또 인성질하네. 괜찮아, 여기까지는 사소해.
아, 저렇게 지금 어, 무기 고르는 거 안, 어? 안 기다려주고, 어?
와, 무게 고르는데 때리는 거 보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악당도 변신할 땐 안 건드리는데.
얼어붙어라. 뭐야, 안 얼었어. 탕탕 후루아. 여기서 이겨줄까? 아니면은 좀 더 시간을 끌까? 희망 줘?
아, 이번 판까진 희망을 조금 줘볼까?
아, 그래, 좀 비등비등하게 갈게 그러면은. 됐어, 희망 줬다. 이제 압도적으로 이겨주기.
돌격소총으로 압도적으로. 우와!
에임 봐라, 어?
나이스!
그냥 자석이잖아. 물음표 나왔잖아.
<laughs> 이게 유의 에임이 아니거든.
핵임? 실력인데요. 이제 준비해온 또 다른 참교육을 진행해볼 겁니다. 이번 경기를 이기고 나서 저 친구의 아이피 주소를 알고 있다고 말해볼 거예요. 제가 아이피를 어떻게 알고 있는지는 보시면 압니다.
엑소건.
엑소건. 와, 현질발 무기.
여기 전기톱 하고 이제 씨포를 딱 들어주면 <laughs>
내가 딱 아름답게 이기는 거 보여줌. 샥 날라가서 무빙 샥 친 다음에
점프 뛰어서 쏘고 뛰어서.
쏘고 뛰어서 쏘고, 아 깔짝 아 깔짝 아 깔짝 <laughs>
와, 나 같아도 화나겠다.
깔짝 깔짝. 안 맞죠? 절대 안 맞죠? 내 총알도 안 맞죠 근데?
<laughs>
자, 원거리 깔짝. 그치, 머리 맞췄지?
와하.
씨포 빵! 오!
허.
씨포 빵! 씨포 빵! 하나도 안 맞았어. 엑소건으로 맞아.
와, 간다 간다.
아 맞다, 이거 확실하게 이겨야 되는 판이지?
응.
아 나 순간 너무 놀았다. 오케이, 확실하게 이길게.
좋아 좋아. 이번에는 압도적으로 발라버려. 어딨어? 어딨어? 이
어 뭐야, 얘 왜 여기 있어?
인성만 좋았으면 좀 좋아.
너가 아직 내 스나 맛을 못 봤구나. 와라.
어, 머리 따주시나요?
아 머리 따야 되는데 이거. 어 안 맞아 이게?
와하. 오호.
머리! 헤드샷이면 한 방이거든. 뽀록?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친구 유이가 지금 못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머리는 무조건 뽀록이라고 생각할 것 같긴 해.
아니, 나 저번에 그렇게 못하지 않았는데? 어, 좀 긁히네. 와.
어 반사하려고 그랬어 방금. 그냥 보조무기로 보조무기로 싸워.
나이스!
보조무기로. <laughs> 보조무기로 다 맞춰버려. 쉽네요. <laughs>
레전드다, 진짜로.
일부러 유이 아바타니까는 좀 더 toxic하게 할게요. 아 머리! 아.
아, 유이 아바타니까 조금 toxic하게 할게요. 무슨 소리야, 이게?
핵 끄라고.
왜 끄라고.
아 핵을 끄다니 이게 무슨 말이야.
하긴, 내가 핵을 쓰고 있긴 해. 마주핵이라고. 와, 이걸 피해? 우와!
얼어붙어라. <laughs> 뒤로 가서 살짝.
쏴!
우와 와 와 마지막 날은 좀 질 뻔했는데 사실 제가 해커거든요.
나이스! <laughs>
해커 한번 써봐 또.
아,
이 친구가 이제 속을지 안 속을지 모르겠는데 순수해서 속을 것 같긴 하거든? 뭐래. 그, 그거 안 믿지?
안 믿는데? 아하.
근데 내가 여기에서 한번 허풍을 쳐볼게. 응, 사과 안 할 거야. 그렇게 나올 줄 알았어 너. 제가 님 컴퓨터 아이피 땄거든요.
진짜로? 진짜 땄어?
님 아이피 지금 검열당해가지고 제대로 쓰진 못했는데 뭐야 나갔어. <laughs>
도망갔어? 설마 진짜 믿나?
나 사실 저 친구 아이피 땄다고 하고 그냥 아무 숫자나 적은 거였거든?
아, 뭐야. 나, 나도 진짜 딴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아니 내가 해커는 아니야. 근데 진짜 자기 아이피 따인 줄 알고 도망갔는데?
<laughs> 아, 겁먹을 만하지. 이제 저 친구 인성질 안 하겠지?